네, 여기는 제주도 한경면입니다. 영, 어, 어제 저녁 열두 시 반에 목포항에서 출항하여 새벽 다섯 시 반에 제주, 어, 항에 도착하여 한경면에 한 시간 십오 분 걸려서 지금 현장에 도착해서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크레인은 도착하였으나 아직 트레일러가 아직 도착을 아직 안 하여서 잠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방금 전에, 에, 어, 트레일러가 도착하였습니다. 예, 방금 전에 데크가 도착하여서 크레인이 작업 준비를 하고 있고, 어, 저희는, 어, 기초 매트 위에, 예, 어, 줄눈으로, 어, 저희 해피둠하우스 안착시킬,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기초 매트는 특성상 건축주님이 직접 제주도, 어, 분한테 의뢰해서 지금 해놓은, 준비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트레일러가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기초 매트를 해놨으나 레벨이 안 맞아서, 어, 레벨, 어, 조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용접으로. 하부에, 어, 잘 안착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 인원이 좀 많이 필요한, 음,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밑에 앙카 작업해 놓은 거에, 어, 집을 정확하게, 어, 올려서, 어, leveling 작업을 해야 됩니다. 네, 크레인 마지막 하차하고, 어, 저희는 마지막 이제 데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